여기서 킨드레드부터 보고 여기로 쓰면 바로 럭스 맞겠죠? 이런 식으로. 롤팬더 check it out. 자, 사일 정글로 킨드레드를 만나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가 오늘 킨드레드 상대법 한번 보여줄게. 킨드레드는 초반에는 어려운 건 맞아. 초반에 좀 사일러스가 킨드한테 굉장히 취약한데 후반 갈수록 너무 좋아. 왜냐면 궁도 뺏을 수 있고, 그리고 가까이 붙기도 하고, 그리고 어그로 삥뽕도 가능하고, 존냐만 나온다면. 그래서 사일러스로 한번 보여줄게. 나를 그대로 따라해. 그냥 그대로. 무난하게 자, 킨드레드 지금 롤팬더 3렙갱 보고 왔다. 저거 지금 바로 뒤 붙어주죠. 롤팬더는 호락호락하지 않죠. 이런 식으로 뒤에 대기에 우리 라인 밀고 있잖아. 딱 올만하잖아. 좋아서 2로 이런 식으로 피해버려. 어쩌라고. 바로 풀로 죽여버려. 자, 그리고 까타리나, 나도 죽을 것 같은데요. 아멘. 까비. 에이멘. 오케이. 자, 지금 우리 top도 미드도 지금 라인이 당겨져 있어서 이거 바위게 먹으면 안 되는데, 롤팬더잖아. 롤팬더는 바위게를 욕심부려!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봐. 아, 애들 잘한다. 요즘 잘해. 잘해, 잘해. 죽었어. 일부러 죽은 거야. <laughs> 우리 요네 지금 죽으려고 하지? 자, 이러고 바로 붙어줘. 붙어가지고, 까타리나! 어수 터트려. 죽여버려. 자, 그리고 킨드레드. 아, 이거 봐. 초반에 킨드가 세됐어, 안 세됐어? 세됐지. 못 이겨, 못 이겨. 초반에는 진짜 오케이 말해. 개 좋아요. 킨드레드 해, 킨드레드. 농담이고. 초반에는 이럴 수밖에 없어. 초반에는 그래. 근데 후반에 가면 아주 판도가 뒤바뀔 거야. 내가 그거 라스키리타게 보여줄게. 자, 사일은 그 대신에 계속 jungling만 하면 안 돼. 킬을 조금씩 주워 먹으면서 성장해야 나중에 위력을 발휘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에 맞춰. 그 다음에 죽여버려. 자, 그리고 킨드레드 또 등장했지. 너무 세다. 뒤로 빠져. 야, 너네가 마무리. 아, 야, 자, 이럴 때는 어떻게? 궁으로 들어가. 들어가서 죽고 죽자. 죽고 죽어. 뭘 죽고 죽어. 그냥 죽었지. 나이스. 아, 불리해야 재밌지. 불리해야 뒤집는 맛이 있지. 불뒤, 불뒤, 불 다 볶으면. 개발해. 요네, shake it out, shake it out. 오케이, 빠래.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라라라. 오가 괜찮아. 죽어버렸는데. 와우! 우와. 오, 어메이징.
적이 학살 중.
우리 top도 지고 있네. 간다. 야, 나다 갈 테니까 기다려. 아, 오케이. 나이스 제압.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 자, 밤수 나왔지. 자, 이때부터 사일 정글은 시작이라고 내가 했어, 안 했어? 했지. 킨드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계속 kill 먹으면서 jungling 하면서 Let's get it 하면 된다. 우리 카밀 지금 죽었어. 카밀이 죽고 mid 지금 텔 타는 상황. 자, 요런 거 바로 잡아줘야지. 바로 가서 에이트럭스 바로 요런 식으로 풀 반응이 늦었죠? 요런 식으로 궁 돌아서 예. 이런 거 이제 럭스 bottom이 top으로 올라왔지. 자, 이런 거 로밍 온 거 죽여버리면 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 맞추지 말면서 W로 죽여. 나이스. 자, 그리고 우리 서포피들 속박 맞고 되져버렸지. 자, 그럼 나도 자연스럽게 도망가야지. 자, 그만 좀, 아, 오케이. 야, 이런 거 바로 붙어. 바로 붙어줘. 자, 궁 뺏고 궁 키고 11궁으로 달려가. Run, run, run 달려가. 자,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자, 그러면서 럭스 봐. 자, 그리고 럭스 바로 밤수, 딜 개쎄버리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lag 그만 걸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존야가 나왔잖아. 이 타이밍 때부터 킨드레드가 사일러스 못 이겨. 이렇게 궁 딱 빼서 그 다음에 2로 이런 식으로 뒤로 빠지는 척 하면서 들어가면 이제 뒤로 빠지는 척 하면서 다시 들어가. 이런 플레이가 가능해. 우리 둘 다 궁 썼네. 러브 궁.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야. 자, 그리고 죽을 것 같잖아. 뒤로 빠져. 이렇게 해. 다시 W로 피업 채우고 그 다음 cool 기다려. 요 플레이 중요해. Cool 기다리는 거야. Skill cool. 자, 그리고 다시 E로 W 요런 식으로 들어가서 피업해. 자, 그리고 뒤로 빠져. Skill cool. 요런 식으로 skill cool 계속 돌리는 거야. 돌려 돌려 돌림판처럼. 좋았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야호 이럴 때 외치는 거야. 킨드가 후반 가면 사일러스 못 이겨. 자, 내가 죽여. 뭐야 이거? 어? 에이트록스 잘 컸다고 까부는 새끼. 어쩌라고. 여기서 존야로 씹어준 다음에 클라스 피지컬 여기서 W 이런 식으로 Q 안 죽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사일러스는 어그로 빙봉, 어그로 빙봉 재사용 대기 시간 확인 요런 것만 잘해주면 된다. 그리고 과감한 플레이. 자, 저거 카타리나한테 다 죽을 것 같잖아. 바로 가가지고 내가 살려주는 그런 그림 한번 그려보자. 일로 돌아올 거 아니야? 그럼 E W R E 이런 식으로. 좋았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서렌을 왜 치냐? 다 이겼는데. 야, 여기서 킨드레드부터 보고 여기로 쓰면 바로 럭스 맞겠죠? 이런 식으로 Let's get it 정글 차이 정글 차이야 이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였다 쓰면 안 맞죠? 요런 식으로 갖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존냐 써주면서, 야, 2를 어디다 써? 여기다 쓰고 11을 바로 노리면서 다시 W로 피흡. 그 다음에 여기서 Q로 마무리. 그리고 여기서 이 W로 피흡. 이런 식으로 사기적인 사일러스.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야. 스무스 하잖아. 후반 가면 킨드레드가 못 이겨.
요네 필요 없어?
절대 못 이겨. 아, 왜 자꾸 물리는 거야, 자식들아.
아, 나 죽었다.
자, 그러면은 혜성같이 등장해. 요런 식으로 카타리나 죽여버려. 옆구리를 봐야지. 원래 옆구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야. 인생을 살면서도 옆구리, 옆을 잘 봐. 앞보다 옆뒤, 옆뒤를 잘 봐야지 임마. 자, 킨드 궁 있기 때문에 과감한 플레이 가능하지. 킨드가 적팀에 있으면 이 궁 뺏는 게 개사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일 나오면, 아니 킨드 나오면 사일 많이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요런 식으로 가서 W로 마무리. 자, 계속 추격할 거야. 어디 갔냐 애쉬 새끼들. 거기 있냐? 추격할 거야. 안 해. 자, 바로 먹어주고. 아니 왜 이렇게 깔짝대는 거지? 오케이, 둘 다 잡아버려 그냥. 좋았다. 바로 먹자.
와, 요네 개쎄.
럭스 혹시나 또 와서 깔짝대면 죽여버릴 거야. 오케이, 마리 좋았다. 집 찍어주자. 템 아주 스무스하게 나왔지? 그림자의 불꽃까지, 불꽃 남자처럼. 야, 이제 게임 끝내보자. 바로 안녕. 킨드레드 이런 식으로 바로 붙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거 봐, 킨드레드 아무것도 못하잖아. 가서 죽여버리는 거야. 후반에 가면 킨드로 사일 상대할 때 이렇게 후반 가면 절대 안 돼. 초반에 빨리 끝내버려야 돼. 야, 자, 이런 식으로. 좋았다. 피들스틱. 얘까지 피오 완전 지금 나이스잖아. 자, 여기서 E 쓰고 여기다 쓰면 죽잖아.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이야 이야 해버리는 거야. 자, 킨드 나오면 너무 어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킨드를 알려줬지만 사일러스 밴 안 되면 박아버리라고.